안녕하세요. 김정무 원장입니다. 진료하다 보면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원장님, 제 치아가 좀 들쑥날쑥한데 꼭 교정해야 하나요? 그 마음 이해됩니다. 보기엔 조금 울퉁불퉁하지만 불편하지 않은데 굳이 해야 하나 싶으시죠? 사실 교정은 단순히 치아를 예쁘게 가지런하게 만드는 치료가 아닙니다. 치아가 고르게 닿고 힘이 골고루 분산되게 하고 관리하기 좋게 만드는 치료입니다. 들쑥날쑥한 상태가 오래되면 한쪽 치아에만 힘이 집중돼서 치아 마모나 잇몸 퇴축, 턱관절 통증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이 꼭 교정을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치아의 움직임이 작거나 기능에 큰 영향이 없다면 부분 교정이나 간단한 교합 조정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습니다. 즉, 중요한 건 꼭 해야 하냐 보다 지금 내 치아가 얼마나 불균형한가를 정확히 진단하는 겁니다. 저희는 예쁜 치아보다 편하게 오래 쓸 수 있는 치아를 만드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